바! 바! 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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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은 오는구나. 봄은 오는구나. 저탄수 오 일 끝났고요. 몸 상태입니다. 이제 뭐 보시면 전거근 같은 것도 잘 나오고 있고, 피가 굉장히 얇아졌어요. 여기 안에 막 이렇게 막, 막 보이잖아요. 빨리 빨리. 아, 자, 자 일단 심장마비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하나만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건 오늘 먹을 소금 육 그램. 예쁘게 비벼서 예쁘게 예쁘게 푸고 싶어. 예쁘게. My baby. 아. Holy fucking Jesus Christ. 자, 오 일 동안 몸에 탄수화물 고갈시켰고요. 근육들이 탄수화물을 울부짖고 있었어 진짜. 아, 진짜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진짜 이런 말하긴 좀 그렇지만, 아, 진짜 이렇게 맛있다고? 아, 내 몸뚱아리한테 미안해. 뭐 그렇게 대회를 나가겠다고 이렇게 기아 체험을 해가지고 탄수화물도 못 먹게 만들고 애들이 주인 잘 못 만나가지고, 아, 정신이 드네 이제. 자, 오늘 열 개 먹을 거고요. 하나 더 할게요. 아, 자, 이거 먹고 하체 운동할 건데, 이제 루틴은 주에 이 일은 하체를 아침 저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 하면 딱입니다. 아침에 하체 후면, 저녁에 하체 전면 이렇게. 두 개 끝냈고, 아, 이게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로딩 날이 더 배고파요. 탄수화물이 흡수가 워낙 빠르고 내 몸이 탄수화물 너무 원해. 지금 맘 같아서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좀만 참고 운동하러 갈게요. Let's go. 오, 홀스킹!
아니, 여기 얼굴이 완전히 깐데.
야, 빨리!
야, 빨리! 형님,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자 이제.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내가 일 등이잖아.
내가 일 등이잖아. 보여드릴게요.
Something I don't. What's going on? Can you tell me what it is, please? I'm not that slow like you think. Strange vibrations in the room and I can feel it. 오, 마지막 하나. 어씨. 어씨. 어. 아. 내가 말한 게 복지야, 복지.
이렇게 저희 마이티비는 노예 파트너 운동을. 아, 철우야 그냥 대회를 나와 너도. 아니 몸이 많이 좋아졌어.
맞아, 지금.
어, 진짜 진짜 좋아졌다.
I can feel it.
오, 이번 다이어트 때 그래도 스쿼트도 백사십으로 여덟 개까지는 되고 데드도 백팔십으로 열 개까지 했거든요. 너무 좋아요. 다 좋고. 문제는 벤치. 벤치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근육이 전혀 안 났고 볼륨감도 작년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
오야야야야야야야. 나 처음 봤어.
할만하겠는데?
짜잔.
자, 브로들 후면 하체 끝냈고요. 아, 이제야 약간 하체 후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 좀, 좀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제 밥 먹을게요. 운동 중에도 밥을 안 먹으면은 오늘 로딩을 또 실패할 수가 있어. 시간이 안 돼가지고. 자, 이번에는 소금도 안 치고 치즈도 안 친 순수 쌀밥만 먹어볼게요. 아, 너무 달달해. 몸이 지쳐있던 게 따뜻한 기운이 퍼지면서 막 치유가 되는 느낌이에요. 오늘 열 개 먹고 나면은 내일 몸 더 좋아진다. 음, 살아난다, 살아나. 음.
어, 형아.
아, 형님. 아, 우리 선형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일 등 화이팅. 와, 근데 진짜 몸이
네. 아, 좀 많이 뺐어요. 좀 보여드릴까요?
짜잔.
지금 이제 하체 운동을 해서 아, 밑밥을 깔자면 이게 혈류가 밑으로 다 뚫려 있어요.
아 크게 올라오고. 오.
몸이 이렇게 좋았나?
아이, 저 또 포지션 좋은 말밖에 안 해줘.
어우, 등이 크리스마스 트리 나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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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래.
아직 posing도 안 했어요, 형은. 아직 posing도 안 했는데.
오, 오.
제가 이제 탄수화물 사이클링을 해가지고 몸이 좀 작아져 있어.
어, 얼굴이 나갔어. 아, 근데 혁이 진짜 팔이 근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승리한다. 오직 승리. 아, 완전 살아났어. 하체 운동 너무 잘했고 유산소까지. 지금 이제 보다도 문제가 뭐냐면 개인 posing 그 하는 거 있잖아. 케세라세라. 케세라세라가 문제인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이거를 빈도수를 높이는 게 그나마 답이다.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십 분, 십오 분씩 연습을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또 하루에 네 번을 할 수 있거든요. 음. 이걸 안 하면 밥을 못 먹는 거지. 어차피 이런 거는 한 시간씩 막 이렇게 해봐야 집중력이 떨어져서 안 돼요. 그래서 밥을 못 먹는다는 제약을 걸어놓고 빠르게 집중해서 연습을 좀 해볼게요. 진하게 일어나야 되는데 하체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 딱 클래식 포즈. 그래서 여기서 또 암내를 한번 제대로 맡아야 돼요. 여기서 등으로 넘어가는 거야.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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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서 lat spread 한번 딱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bro들이랑 좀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Shake it body 여기서 이제 bro들이 호응을 존나 해줘야 돼요. 야, 그 얘가 얘 아빠래 막 해줘야 돼요. 이게 진짜 저탄수화물 상태에서 이 연습을 하려면 진짜 힘들어. 하기도 싫고. 오늘 내가 어찌됐든 간에 이거 볼만은 하다 정도로는 만들어 볼게요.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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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 또 이거 밥 먹고 전면 하체 또 조져야 되기 때문에 고봉밥 스타일로 두 개 먹을게요. 들어가. 아, 이 밥 냄새. 내 baby들. 아, 가자! 와, 진짜 이 고소하고 쫀득쫀득하고 말이 안 되는 맛이야 진짜. 골아있던 근육이 산소를 빨아들이는 게 느껴집니다. 야, 아, 행복했다. 자, 사무실 출근하고 있고요. 와, 탄수화물을 먹으니까 발걸음이 너무 가벼워. 걸음 속도가 빨라졌어. 시력이 좋아, 시력이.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자, 브로들 이렇게 또 영상 확인하면서 또 쌀밥 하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도 먹을 건데 로딩 날에는 닭가슴살 많이 안 먹어도 돼요. 어차피 밥에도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다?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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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사와요. 이렇게 애니를 두 개를 봐주면은 사십. 자, 브로들 또 헬스장 왔고요. 컨디션 좋을 때 힘든 것부터 빨리 끝장내도록 하겠습니다.
We were bound to grow those little weeds into trees, crowning the velvet sky. We sang the songs just to make believe, howling love into the night, wondering about, wondering how. Why don't you come on down? I wondering.
아, 고맙습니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올라갑니다. 예. 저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예. 체지방 삼, 사 퍼센트인 나도 하루에 하체 운동 두 번을 할 수 있는데 너희 운동 안 한다는 게 말이 되니? 어? 오늘 운동 안 한 사람 나와! 야, 이게 되네. 이게 쌀밥의 힘이다. 가자.
저 하루 세 끼를 일반 식단하고 한 끼를 뭐 떡볶이나 햄버거, 그러니까 일반식 먹는 걸 계속 그렇게 먹어도 되는지 아니면.
안 되는 건 없어. 그런 거 먹으면서도 영양분은 들어오니까 운동 열심히 하면 근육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네.
본인의 그 라이프 사이클이 있을 거예요. 내가 먹는 거 너무 좋아해. 근데 뭐 굳이 대회를 나갈 것도 아닌데 맨날 삼시세끼 뭐 쌀밥에 뭐 닭가슴살에 이렇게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음, 맨날 맨날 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 운동인데 아무리 먹는 것까지 운동이라고 하지만 안 먹고 살 거야?
네. 네. 그건 아니죠.
평생 해야 되는 건데 헬스는. 나 간다.
이해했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고생했어요. 예.
물 가져가세요.
Far 딴딴딴딴 Lost be. 오, 나 좀 괜찮은데? 빨리 빨리 빨리. 자, 이게 여덟 끼째. 어, 이제 밥 먹고 인천을 가야 돼요. 왜냐면 내일 쇼미더바디 그 단체 프로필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인천이라서 오늘 밤에 그냥 넘어가서 거기서 자고 아침에 찍고 오려고요. 그래서 뭐 정장을 갖고 오라고, 정장. 어, 제가 또 수트빨이 뒤지거든요. 예, 여러분들 내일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사실 중간 점검 때는 아파서 또 참여를 못했고, 또 이번에 마랑티비에서 나오는 참가자들 그 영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일일 일 영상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참가를 못해가지고 좀 죄송한 마음이 좀 있는데, 내일은 간만에 참가자들 좀 보고 바디 프로필 좀 잘 찍고 오겠습니다. 음. 운동했으니까 이거 닭가슴살도 하나 먹고. 이야, 음, 너무 맛있어. 밥 먹으면은 덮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보세요. 이게 로딩의 힘이다. 장난 아니잖아 지금. 아유, 뚫고 나오잖아. 이것도 내가 핸드폰 전면 카메라로 찍는 저화질의 그런, 다른 애들 좋은 카메라로 찍잖아요. 나 몸 좋아 보인다. 순위 올라간다 바로. 응? 음. 인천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두 끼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브로들 이렇게 인천에 왔고요. 내일도 로딩이기 때문에 제 베이비들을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제 마지막 한 끼. 아쉽네, 아쉬워. 뭐 어쨌든 내일 간만에 참가자들도 보고 조금 동기부여도 좀 받고 다들 다이어트 상태가 어떤가 제가 한번 염탐을 하고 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내일 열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진적 과부하 점점 더 강해질 거야. 지금은 아득하게 느껴지겠지만 떨어진 덤벨을 다시 잡아보아요. 결국 강해질 수 있어요.